랭전으로 3등 안으로 들어갈 시 5,000원 하죠. 아, 오케이!
나는 게임 채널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30분 동안?
그럼 냉전으로 3등 안으로 들어갈 시 5,000원 하죠.
오케이. 한번 해봅니다. 와, 1등님 닉네임 아이언맨이야. 어, 뭐야? 오! 밀지마, 밀지마! 아! 아, 진짜. 아, 밀지 마요. 아니, 근데 내가 그렇게 방종빵을 빨리 하는 게 싫어? <laughs> 진짜 이렇게까지 미션을 걸어가면서 나를 그렇게 방해해? 오, 야야! 오! 그렇게 돈을 써가면서 나를 괴롭히고 싶은 거야? 아싸, 이번 판 1당 1등. 내가 3등이야, 내가 3등이야. 갈비님 가. 아니, 갈비님 가래. 배추님 가. 타고? 오케이! 3등 했다! 3등 했다! 좋아, 좋아. 가자. 빨리! 미쳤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찬홍이잖아. 야, 가라. 누나 죽이지만 마, 죽이지마, 죽이지만 마. 미안해, 미안해. 아, 3딸이 됐다. 야, 야, 사푸지 마, 사푸지 마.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와, 스탑을 한다고? 와, 진짜. 진짜 악질이다, 악질이야. 와, 나한테 스탑하고 강조한 것 보소? 그래, 나 2등이야. 나이스 2등? 2등이죠? 연속 카트로 해서 8등 할 시 1,000원이고 7등은 2,000원 드릴게요. 예? 아니, 저기요? 아니, 저기 나누님 점점 갈수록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이거 나 믿어도 되는 거예요? 갈비 혼자 꼬여라. 갈비 혼자 꼬여서 못 올라와라. 혼자 죽어라. 인코스 타다가. 갈비 혼자 인코스 타다가 죽어서 못 올라와. 저? 뭐야? 헐. 대박. 이 나쁜 갈비. 구워 먹을까 보다. <gasps> 죽었다. 안 돼요. 안 돼요. 아! 진짜 안 돼요. 나 죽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3분 해야 돼, 3분 해야 돼. 3분 해야 돼. 3분 해야 돼. 드래프트! 죽여. 좋아, 가자. 좋아, 가자. 아! 뭐야? 아. <laughs> 나이스! 아, 이해했다. 그래도. 다행이다. 과연. <laughs> 아, 나 진짜 개웃기네. 숨을 겁나 헐떡여. <laughs> 안 돼! 저 셀러, 저 갈비님 클럽 아닌가? 저기가 잘하시나봐. 잘하는 클럽인가봐. 잘하시네, 다들. 아, 그래, 나 3이야. 여러분, 저는, 아! 이런 건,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야, 왜 그래, 왜 그래. 잠깐만. 아, 잠시만요. 루밍밍 미쳤어? 근데 갑자기 왜 정신을 못 야, 야, 왜 그래? 미쳤나봐, 진짜. 근데 미쳤나봐, 나. 나 미쳤, <laughs> 아니, 왜 이러지, 갑자기. 아니야, 3은 해야지. 아니, 잠깐만, 뒤에 아기님 오시는데? 됐어. 3이다, 3. 아, 다행이다. 와, 갑자기 미친 짓 갑자기, 아니, 갑자기 혼자 미친 짓 하더니. 후원할게요. 기다려봐요. 오케이, 오케이. 과연. 과연! 두근두근. 네, 88,000원이요. <laughs> 과연, 멀티면 진짜 레전드. 잠깐만.
뭐야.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잖아. <laughs> 지금 일해서 88,000원 벌고 있으신가? <laughs> 겁나 웃겨. 나눔채널님, 왜 그랬어요? 나눔채널 지금 채팅 치면 봐줌. 일로와. 어그로 끌어서 미안해서 안 보고 있다고? 아! 나눔님, 왜 그랬어요? 왜 그랬냐고요? 내놔! <laughs> 빨리 일하고 와. 빨리 88,000원 벌어와. 계좌이체 해드릴게요. 엄카 이러고 있네. 장난해? <laughs> 엄카 이러고 있네. 죽을래? 됐어. 가. 필요 없어. 88,000원. 꺼져! 101906으로 할게요. 나눔님, 그냥 나가세요, 제발. 똥별 그냥 강퇴시켜줘. 선 넘네. 엄카 이러고 있네. 그냥 강퇴시켜주세요. 내가 그냥 조용히 보면 봐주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다, 너는. 너는 강퇴만이 답이다. 강퇴했어. 잘했어, 잘했어. 계좌이체 할게요, 엄카로. <laughs>